우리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눌 오늘의 설교의 제목은 은혜가 다스리는 삶입니다. 여러분, 오월이면 가정의 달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오월이면 따스한 봄날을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오월은 쉬는 날도 많은 달이기도 한다고 사람들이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월은 어떠한 달입니까? 이렇게 좋은 것들이 참으로 많은 달이 오월의 달인데, 우리의 부모의 은혜에 대해도 한번 감사하기도 하고 스승에 대한 감사도 있기도 하고 어린이에 대한 감사도, 내가 어린인가 싶은 뒤돌아보기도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이 그렇게 오월을 맞이할 때 감사할 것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감사할 것이 참으로 많이 있으면 우리에게 뒤따라온 또 하나의 다른 단어가 있지요. 어, 눈치챈 사람도 이미 알겠죠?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도 어떤 말을 합니까? 아, 네. 뭐 감사할 것이 참 많아요. 그럼 뭐라고 말합니까? 은혜가 있다. 참 은혜롭다. 은혜가 참 있네요. 은혜를 받았네요. 이런 표현을 우리는 교회에서 흔히 합니다. 네, 은혜가 있다. 은혜를 받았다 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많이 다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이 말씀하신 그 은혜, 그리고 오늘의 본문에서 말하는 은혜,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는 무엇인지 한번 고민해 보셨습니까? 우리 함께 이 은혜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은혜란 단어는 매우 달콤한 단어입니다. 요즘에는 많이 적긴 하지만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제 참으로 은혜를 가지, 은혜라는 이름을 가진 많은 여성, 여성분들이 있었어요. 정말로 은혜, 정말 이렇게 누, 물어보면 무슨 은혜래요? 뭐 김은혜, 정은혜, 뭐 조은혜, 박은혜, 은혜가 엄청 많았어요. 그러니까 은혜가 이렇게 많으니까 심지어 어떤 현상까지 봤냐면 대학 동기 중에 은혜래요. 그래서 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아마도 신앙생활 하겠구나, 교회를 다니겠구나. 그래서 주일에 우리 그러면 교회 가자라고 말하니까 자기는 교회를 안 다닌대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 이름이 너 은혜 아니잖아. 그러니까 은혜 맞대요. 그러면 다녔다가 안 다니는 거냐? 그것도 아니래요. 그냥 자기 부모님 한 번 다닌 적도 없고 자기 다닌 적도 없는데 그냥 부모님이 은혜란 이름이 좋아가지고 은혜를 지었다고 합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은혜란 이름이 너무나 많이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그 이름이 단어가 달콤하고 아름답고 듣기 매우 좋기 때문에 은혜란 단어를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우리도 많이 고백하기도 하고 그렇게 사람들의 이름도 짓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은혜라는 것은 뭐 사전적 의미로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아무런 대가도 없이 사랑의 마음으로 주어진 그 무엇인가가 은혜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사랑으로 주어지지 않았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겠지요. 또 만약 그것이 아무리 사랑으로 주어도 어떠한 대가를 요구해서 그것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것도 은혜가 아니겠지요. 만약에 저에게 새로운 핸드폰이 신종 핸드폰, 새로 나온 신제품 핸드폰이 저한테 있고 제가 그냥 아무 모르는 사람한테 그것을 줬어요. 그러면 그것을 은혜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제가 여러분 중에 어 저기 저기 가면 십 퍼센트 할인한대, 거기 가서 사면 좀 더 싸.
이런 것은 우리는 은혜라고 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제가 여러분에게 할인된 가격을 알려줬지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수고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 주지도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은혜라는 완전한 사랑의 마음으로, 그리고 그 사람, 받는 사람 입장에서 어떠한 부담도 없이 어떠한 수고도 없이 그것을 받는 것, 그것이 은혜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은혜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은혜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은혜는 무엇인가요? 이것을 우리가 성경적으로 아니면 하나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은혜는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분의 사랑에 비롯되어 우리에게 주어진 어떠한 대가 없이 주어진 그 무엇인가, 그 무엇인 것, 그것이 은혜이겠지요. 그죠? 하나님의 은혜. 그렇다면 여러분은, 제가 여러분에게 제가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은혜는 무엇입니까? 은혜는 무엇입니까? 무엇일까요? 대답 멀니까 잘 안 들리긴 하지만 여러분 말씀해 보십시오. 은혜는 무엇이에요? 무엇이 은혜인가요? 네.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십시오. <laughs> 그럼 은혜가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생각에 은혜가 무엇입니까? 어, 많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가 은혜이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그리스도입니다라는, 네, 끄덕끄덕 하신 분들 뭡니까? <laughs> 많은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라고 은혜라고 고백을 합니다. 맞아요. 은혜는 그리스도입니다라는 이야기를 저도 많이 들었고 그런 고백을 여러분도 아마도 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그 그리스도가 은혜라는 뜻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그 말을 할 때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말씀하셨는가요? 어떠한 사람들은 정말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이 땅을, 이 세상을 사랑하셔가지고 그 독생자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줬다. 그 구원이 바로 은혜이다라고 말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구원을 통해서 내가 천국을 할 수 있다. 구원을 통해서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 내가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은혜라고 말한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을 믿기 전에, 영접하기 전에는 질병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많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영접하고 나서, 예수님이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나의 질병에서 치유를 받았고 나의 저주에서부터 결박의 모든 것이 자유함을 얻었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에 형통함이 왔습니다. 나에게 그런 은혜가 찾아왔습니다 라고 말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번에 좋은 집으로 이사가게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취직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을 드디어 들어가게 되었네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나에게 좋은 아내가, 좋은 남편이, 좋은 부모님이, 좋은 자식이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신앙생활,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런 고백한 사람들 우리가 심심치 않게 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또 어떤 은혜가 머릿속에 생각나십니까? 이처럼 우리에게 좋은 일들이 정말로 사랑으로 넘친 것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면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표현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참된 은혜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그 그리스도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가 은혜입니다. 참된 은혜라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누구는 수십 년을, 누구는 수년을, 누구는 짧을지라도 누구는 평생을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이것에 대해 깊이 묵상하거나 그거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틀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안에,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신 그 그리스도가 은혜라는 건 머리로는 알지만 우리가 다른 것의 은혜를 통해서 받았던 그 감격과 눈물과 감사는 동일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모습이 있지 않나요? 많은 이들은 좋은 직업을 아니면 좋은 곳에 취직됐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렇게 좋은 곳을, 좋은 취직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내가 취업을 준비했는데 드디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군요. 또 누구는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가고 싶은 대학을 가거나 아니면 졸업을 하거나 아니면 박사학위를 취득할 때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또 시사회에 가면 어떠한 모습을 봅니까? 배우들이 아니면 어떤 상을 받을 때마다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들은 이렇게 고백하죠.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무슨 영광스러운 좋은 일, 정말로 나의 이름을 올릴 수 있지만 그것을 참고 그 자리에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우리가 대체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 은혜를 하나님께 돌린다라고 우리는 표현하고 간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셨다. 하나님이 이게 은혜다. 그런데요 여러분, 은혜가 아까 뭐예요? 은혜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은혜가 그리스도라면 아까 서두에 말했던, 앞에 잠깐 말했던 그것들처럼 그리스도가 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정말로 그리스도가 나의 은혜임을 내가 감사합니다. 정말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에게 부으셔서 주님, 이러한 고백을 우리는 했나요? 그리스도가 은혜라면서요. 그리스도가 참된 은혜라고 우리는 안다면서요. 그런데 왜 우리 입술 가운데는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해 그런 감격과 말이 없는 것일까요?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신실한 형제로 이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베드로가 말하죠. 다른 게 아니라 참된 은혜임을 증언한다. 참된 은혜가 있다는 뜻은 다른 말로는 참되지 않는 은혜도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무엇이 참된 은혜입니까? 무엇이 변하지 않는 은혜입니까? 무엇이 유일한 은혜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참된 은혜요, 변하지 않는 은혜요, 유일한 은혜가 되는 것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말을 여러분 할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 저 옛날에 들었을 때 보통 은혜 아니면 보편 은혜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런 은혜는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것도 은혜지요. 여러분, 보편 은혜, 보편, 보통 은혜 이란 것은 뭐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이라고 흔히 말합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 동일하게 주어지는 거. 예를 들어 따스한 햇빛을 그러한 은혜로 말할 수도 있죠. 그 누구도 햇빛을 돈 주고 사지 않습니다. 또는 공기를 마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주는 선물이라고 말할 수도 있죠. 또 마시는 물도 많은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신 은혜의 선물이 하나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보통 아니면 보편 그런 은혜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말한 그 참된 은혜라는 것은 그런 보편, 보편, 보통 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닌 바로 그 그리스도가 유일한 은혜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여러분 말씀을 지금 계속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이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사도 바울이 그가 많은 것을 알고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것을 좋은 것을 보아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해로 여겼고 배설물로 여겼다고 합니다. 배설물이 뭡니까? 똥이라는 거예요. 똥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가치 없는 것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쓰레기로 여겼다는 거예요. 무엇만 빼고? 그리스도만 빼고. 그리스도만 제외하고 그리스도 아는 것을 제외한 모든 것을 내가 배설물로, 똥으로, 쓰레기로 내가 여긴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만이 유일하게 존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많은 것들을 은혜라고 말하지만 어쩌면 그것들이 바울이 한 것처럼 배설물처럼 여겨야 되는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우주 안에는 수많은 쓰레기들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그 쓰레기들을 붙잡고 그 쓰레기를 위해서 살아갈 수도 있으나 이 우주 가운데 유일하게 쓰레기가 아닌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쓰레기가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존귀하신 분입니다. 그러면 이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일까요? 여러분, 이 그리스도는 다름 아니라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신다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 안에 그 생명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입니까? 인격적인 분이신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오늘 우리가 순복음교회 가운데 함께 여러분의 과거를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조용기 목사님께서 순복음교회에서 가장 많은 것을 강조하셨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줬던 것이 다름 아니라 바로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인격적으로 기도하는 그것에 사람들이 많이 은혜를 받았고 신앙에 많은 성숙이 이루어졌습니다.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십니다. 성령을 따라 삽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조용기 돌아가신 목사님의 그러한 기도와 그리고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성령님에 대해 누구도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았어요. 그냥 하나의 능력으로 치부했고 하나의 현상으로 치부했고 성령에 대한 관심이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조용기 목사님께서 그 성령님을 바로 인격적인 하나님으로서 받아들이고 그것을 신앙생활을 나갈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도 인격적인 분이신 거예요. 그냥 어떠한 자판기처럼 있어 어떠한 것이 내가 필요했을 때 누르면 응답해 주시고 필요 없으면 가만히 있고 하나의 액세서리, 액세서리처럼 하나의 어떠한 걸작품처럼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은 우리 안에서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말씀도 하시고 하나님 하나의 인격으로서 우리를 함께 살아가시는 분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가 인격되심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다름 아닌 우리 거듭난 영 안에 계십니다. 그 거듭난 영 안에 가장 깊은 곳 가운데 사람이 변하지 않고 썩지 않고 죽지 않고 그 영원히 있는 그 영 안에 우리 주님이 함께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의 참된 신앙의 모습은 다름 아닌 영 안에 있는 그 그리스도를 만지고 함께 동행하며 함께 그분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렇게 존귀하시고 영화로우신 주님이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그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은혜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라는 것을 그 그리스도라고 고백했는데 값없이 주어지는 것, 정말 우리가 노력하지 없이 주어진 사랑으로 주어진 그 무엇인가라고 우리가 나눴지요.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정말 값없이 우리가 그것을 받았는데 그것은 우리 안에서 무엇을 하시고 무엇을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것일까요? 만약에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 않다면 결코 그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데 그게 어떻게 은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내가 좋은 걸 좋아도 나에게 필요하지 않고 내가 쓰지 않고 내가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 것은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은혜는 유용해야 되고 은혜는 우리에게 필요해야 되며 우리에게 도움을 줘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는 우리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봉착하게 됩니다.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많은 문제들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해결해 주십니다. 아멘.
많은 성도님들은 신앙생활 가면서 빈곤이라는 가난이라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놓일 때도 있지요. 하지만 우리가 그 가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풍요를 직접 체험하고 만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 우리 하나 가운데 질병이 찾아올까요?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치유함을 우리가 만지지 못했고 보지 못했고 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에게는 아직도 많은 눈물이 있는 걸까요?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인생에 대한 해답을 우리가 보지도 못했고 만지지도 못했고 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습니까? 물론 집이 가까우신 분들은 도보로 걸어서 왔다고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교회와 십 킬로미터 좀 넘는 거리에 저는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이교까지 오기 위해 자가용으로 운전하기 위해서 적어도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되더라고요. 이십오 분 동안 저는 차 타고 여기까지 왔는데 만약에 제가 차를 이용하지 않고 걸어서 왔다면 과연 얼마나 걸렸을까요? 얼마나 걸렸을까요? 뭐 상상도 안 갑니다. 한 시간 반 걸렸을까요? 한 시간 반? 한 시간? 뛰면 한 시간? 한 시간 반? 어쨌든 이렇게 걸렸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오늘 이 예배 자리에 걸어서 왔으면 여러분의 반응은 어떨까요? 제가 땀도 흘리고 더워가지고 막 헤헤거리면서 왔을 텐데 여러분 반응은 전도사님 왜 교회 오시는데 걸어서 오셨나요? 라고 물어보면 제가 말했겠죠. 아, 그냥 걷고 싶어서 왔어요. 근데 여러분의 반응은 아마도 다양하게 전도사님 차 있으시잖아요. 평소에 차 타고 잘 오시더니 오늘은 왜 걸어서 오시나요? 라고 여러분 물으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그냥 걷고 싶어서 왔어요 말하면 여러분 저를 되게 이상하게 여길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사람이 차가 있고 그것을 아니면 대중교통이 있으면 그것을 이용하는 게 너무나 다양하고 편하게 올 수 있는데 굳이 편한 방법을 두고 너무나도 미련하게 시간과 정성과 힘을 다 쏟고 오는 것은 정말로 미련하게 보이는 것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를 도와주고 우리와 함께 해주고 우리를 이끌어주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는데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지지 않고 그리스도와 함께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우리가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정말로 미련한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문제, 질병, 삶의 환경, 가난, 저주, 어떠한 문제가 여러분 봉착될지라도 우리가 만약 그리스도를 전혀 잊고 살고 내 방법으로 내 지식으로 내 알던 습관과 내 안에 있는 관념으로 우리가 그것을 해결한다면 그것은 좋은 차를 집에 두고 비싼 차를 집에 두고 귀한 것을 집에 두고 그것을 이용하지 않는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문제가 있으면, 어려움이 다가오면 우리는 그것을 일단 받아들입니다. 머릿속에 생각합니다. 그리고 머리가 막 굴러갑니다. 왜 굴러갈까요? 아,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될까? 어떤 방법이 좋을까? 이런 생각을 다 하고 나서 정 안 되니까 나중에 예배 시간대나 기도 시간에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우리 흔히 말합니다.
여러분, 그것조차도 어떻게 보면 미련한 것이에요. 그 모든 고민, 그 모든 생각, 염려, 근심적 근심은 해결은 이미 그리스도께서 이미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이 그것을 이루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 가운데 그런 문제가 어려움이 다가오면 우리가 취해야 될 태도는 뭘까요? 그것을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 공을 주님께 다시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뭐 배구에는 이러한 룰이 있죠. 공을 만져서는 안 돼요. 공이 게임에 인게임이 들어간 순간부터 공이 절대로 땅에 떨어지면 안 되고, 그리고 그 공을 그 사람의 손으로 잡아서도 안 됩니다. 항상 공은 공중에 떠 있어야 되고 손으로든 다리로든 온몸을 이용해서 공중, 공을 잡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우리 흔히 다른 사람들 패스할 때 토스한다라는 표현을 쓰지요. 우리의 인생에 그러한 고민과 어려움과 삶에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그 무엇들을 다 주님께로 토스해야 됩니다. 그것을 잠시 내가 좀 갖고 있다가 좀 이따 줄게, 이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주님께 그 모든 고민과 염려와 그 여러분의 아픔들을 주님께 토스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참된 지혜요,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짐을 안고 삽니다. 이 자리 가운데 짐 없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우리의 짐은 뭐가 있을까요? 뭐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그 결혼 준비에 너무 여정이 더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것을 하나의 짐처럼 느낄 수도 있고요. 결혼한 사람은 결혼했기 때문에 큰 짐이 하나 더 생긴 것 같고요. 결혼하고 나서 자녀가 나오면 또 큰 짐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자녀가 성장하면 또 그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 생각에 또 큰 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짐들이 갈수록 인생 가운데 많아지고 많아지고 많아지니까 또 어떤 사람들은 말해요. 그럴 바에 나는 결혼하지 않을 거야. 왜 굳이 그렇게 해? 그런 삶 살기 싫어. 나 그냥 결혼 안 할래 라고 결혼을 포기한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결혼을 포기하고 결혼 안 한다고 해서 그 사람 인생 가운데 짐이 없어지는 건가요? 아니요. 결혼 안 하면 결혼 안 한 대로 그의 인생 가운데 짐이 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는 짐 없이 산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흔히 말하는 엄친아죠. 엄마의 친구 아들, 완벽한 한 사람이 있어요. 키도 엄청 크시고요. 얼굴도 잘생기고 그 다음에 운동도 잘하고 똑똑하고 집안도 잘 살았어요. 가문이 좋아요. 우리 유명한 대기업의 하나의 손자예요. 그래가지고 돈 걱정, 인성 문제도 없어요. 신앙생활도 했고 공부도 잘하고 그러한 학교 선배가 있었습니다. 근데요, 그 선배에게 문제가 있어요. 고민이 있어요. 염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염려를 저한테 하루를 불러가지고 말하더라고요. 나는 살면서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부족함 없이 살았고 단 한 번도 그렇게 그 염려 걱정한 것이 없이 정말 편하게 살았다. 근데 나에게 고민은 이렇게 편하게 산 나의 인생 가운데 이렇게 편하게 살아서 나에게 앞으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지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이 너희 저예요. 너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없이 자라고 힘들게 자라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으니까 그것을 극복하는 그런 과정과 경험이 있으니까 네가 나보다 낫다. 나는 그러한 극복할 수 있던 기회도 없었고 해본 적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러고 두려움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저한테 한 겁니다. 우리가 듣기에는 참 말도 같지 않은 소리죠. 참 행복에 겨운 소리죠. 다 가지니까 이제 별의별 생각도 나구나 이런 생각 들죠. 근데요, 진지하게 큰 고민이에요. 진지하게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고 그 두려움, 나에게 문제가, 나의 결여가, 인생의 부족함이 생기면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지 알 수 없는 그 두려움 가운데 그 형제가 살아가는 것을 제가 직접 눈으로, 눈으로 귀로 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건가요? 모든 사람에게는 그러한 짐을 가지고 삽니다. 마음의 부담을 가지고 살고요, 염려와 걱정, 근심을 다 가지고 삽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염려, 걱정, 근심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도 바울에게도 과연 문제가 없고 행복한 나날, 나날들만 있었을까요? 우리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그것을 가시라고 표현합니다. 그 가시를 하나님께서 제거해 주시면, 나의 가시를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신다면, 나의 가시를 해결해 주신다면 하나님 감사하겠습니다라는 그 간절한 기도를 무려 세 번이나 하나님께 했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 드린 기도와 우리 사도 바울이 말하는 간절한 기도는 다릅니다. 우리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금식도 잘하고 정말로 한 번 하면 끝까지 하는 그런 성격 때문에 그가 간절히 세 번이라 했던 것은 정말로 간절하게 세 번을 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치유도 잘해주시고 사도 바울 가운데 말씀도 많이 알려주시고 다른 사람을 살려주시고 많은 기적들을 베풀었지만 정작 본인의 그 가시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치유한 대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해주셨던 말씀 다름 아니라 지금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한다라고 말했어요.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은혜가 지금으로 족한다. 왜 족할까요? 왜 가지고 있는 그 은혜가 그에게 족할까요? 왜냐하면 그 가시로 통해서 사도 바울은 더욱더 주님을, 하나님을 갈망을 했어요. 더 하나님을 찾았어요. 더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리고 그 부르짖음을 통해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누리게 되었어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시의 어려움에 문제 있을지라도 그것은 우리의 저주가 아니고 그것은 우리의 슬픔이 아니고 그것은 우리를 사망으로 이끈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주님을 더욱 누릴 수 있는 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의 가정의 달이니까 가정의 달로서 가족 가운데 이러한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남편과 아내, 부모님과 자식 간에 이런 문제 있습니다. 하나님, 저 상대방을 좀 고쳐주세요. 저 사람이 성격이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하면 저 너무 힘들어요. 제발 고쳐주세요. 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할까요? 내 아내 성격 마음에 안 들어요. 하나님, 이 아내 좀 성격 좀 고쳐주세요. 남편의 성격이 마음에 안 들어요. 남편 성격 좀 고쳐주세요. 그 사람을 변화시켜주세요. 자식으로서는 부모님이 좀 변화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부모님이 조금 변화돼서 좋은 사람으로 됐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은 자식에서 우리 자식이 조금 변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서로 서로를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 기도가 응답되셨습니까? <laughs> 응답되셨습니까? 많은 경우에는 그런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가 더 많이 있어요. 왜 응답되지 않을까요? 어, 국가대표 경기 중에 가장 인상적인 그리고 가장 우리나라의 열띤 큰 응원을 받는 국가대표 경기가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아마도 한일전 축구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한일전이 축구 경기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뭐 대한민국 사람들은 하나같이 우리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다른 나라에 질지라도 일본만큼은 지면 안 된다면서 우리는 우리 한국을 응원하죠. 좀 더 나아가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번 축구 경기에 우리 한국 대표팀을 도와주시고 골문을 열게 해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반면에요, 일본에 사는 성도들은, 일본에 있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 일본을 지켜주시고 저 한국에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일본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분명히 기도할 겁니다. 그것 가운데 계신 하나님은 과연 어디 기도를 들어야 될까요? 누가 기도가 더 크니까 그 기도를 귀 기울이신 하나님이십니까? 애초에 그 기도는 잘못된 기도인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다른 사람을 향한 비판과 변화를 요구하는 우리의 기도 같은 경우에는 이와 비슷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을 바꿔주세요. 저 사람이 틀렸어요. 저 사람이 다른 사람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만져주시는 건 뭐야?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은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만져주시니 우리가 더욱더 그리스도를 만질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에서 우리가 변화를 만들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가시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 않고 싶다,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어렵고 힘든 것을 원하신 분이다라고 착각해서도는 안 돼요. 하나님 항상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우리의 운명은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누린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리면 우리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한테 받은 응답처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는 음성을 다 듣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은혜가 무엇인지 나눴습니다. 은혜가 무엇인가요? 은혜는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모든 것이 되신 그 그리스도가 우리가 은혜, 은혜, 우리의 은혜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답을 주셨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대신해 주실 것이에요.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께서 새 힘을 주시고 그리스도가 사시고 그리스도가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사실 다른 게 많이 필요 없어요. 아니요, 하나도 필요 없어요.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모든 것을 내가 해를 여길 수 있는 믿음의 고백처럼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필요 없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필요한 단 한 가지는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그리고 우리에게 이롭게 되는 그 좋은 것, 바로 그리스도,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 가운데 누가 다스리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여러분의 오늘 하루를 누가 여러분이 인도하고 있다고 여러분 고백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이십니까? 아니면 내 자신과 내 생각과 내 계획이십니까? 우리 은혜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대신 사시는 그러한 간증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